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목요 기도회 시작하도록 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날 주셔서 하루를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또한 이 저녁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이루신 화목에 대해서, 화평에 대해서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기 원합니다. 주님 지혜의 마음을 주시고 깨닫게 하사 우리를 알게 하신 것을 통하여서 감사하며 또한 주어진 일들에 대하여 책무와 또한 우리 해야 될 일들에 대하여 깊은 이해와 깨달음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신앙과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시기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로마서 5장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 한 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씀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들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본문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고 합니다. 첫 번째 이 5장 1절 첫 구절에서 그러므로라는 단어의 의미를 먼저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앞서 설명하고 진술된 내용들에 대한 종합이며 또한 결론에 이를 때에 또는 그 결과를 도출될 수 있는 것에 대하여서 이어서 말하고자 할 때에 사용되는 전치사 접속사입니다. 이 접속사를 통해서 바울은 앞에 있는 내용들이 그 결과로서 이제 나오는 도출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내용들을 이제 종합해서 좀 생각해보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서 이후에 무슨 말을 어떻게 어떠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럼 바울이 앞서서 요약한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볼 때에 바울은 앞서 로마서 3장 4장을 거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이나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으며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사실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그리고 또한 계속해서 입증하며 증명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그러므로라는 의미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므로라는 말은 이것이 끝이 아니라 다른 것이 또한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신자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모든 것이 끝이 나고 이제 나는 안전하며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고 또한 가르친 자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이 멈춰선 곳이 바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 상태에 머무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바울은 그러므로라는 사실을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실로 우리의 신분과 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끝이 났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어서 그것이 과정으로 또한 그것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또한 우리가 가지게 된 상태, 또한 나아가야 될 상태가 무엇인지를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그러므로라는 의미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에 대하여 무지하며 또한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으로 당신은 의롭게 되었습니다 라고 가르칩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는 질문을 더 이상 던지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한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교회에서 사람들은 봉사하고 또한 교제하고 또한 교회에서 시키는 일, 또 행사에 참여하고 하는 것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또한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것처럼 막 생각하며 또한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문제인데 흔히 교회 안에서 사역이라고 하는 일을 맡아서 부서들을 또 만들어서 분주히 일하게 하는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이후에 무엇을 해야 될까? 라는 물음에 대하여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정확한 답변을 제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한 그것에 대하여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이제 역할을 분담하고 또한 사역을 분담하고 그 사역의 일을 감당하며 또 일하는 일꾼으로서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것이 신앙생활의 일부분이지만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게 하신 목적의 최우선의 내용들은 아니란 사실입니다. 그것은 부합되는 것이고 우리가 우리 신앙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한 우리로 하여금 봉사일을, 교회에서의 봉사일과 또한 직무를 맡아서 일하는 것이지 믿음으로 의롭게 된 목적이 바로 그런 교회에서 일을 하는 것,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것, 또한 어떤 섬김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란 사실이에요. 문제는 이것입니다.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 받았고 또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일은 더 이상 중요한 문제가 아니며 이제 끝이 났다는 것이죠. 이 이상 할 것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고 또한 배우려 하지 않으며 또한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교회에서 봉사일을 하는 것으로 대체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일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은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이 나고 이제 부서의 일에, 각 부서의 일에 참여하여 교회에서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신 것은 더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영적인 문제는 끝나지 않았으며 또한 죄에서 사함받고 용서받은 것이 끝이 아니며 최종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의롭게 됨으로 얻게 되어지는 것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은 아무나 되어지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아니란 사실입니다. 반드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에게만 허락되며 또한 주어지는 은혜이자 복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우리는 원수된 관계 속에 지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질상 우리는 진노의 자녀였으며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미워하는 것이었으며 또한 멀리 하셔야만 하는 죄의 지배 아래 놓여 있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상상할 수 없었던 자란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과 화목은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것이며 또한 어떤 수단이나 노력으로도 이 일을 이룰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하는 일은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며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하신 것이며 이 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일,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그리스도의 목적이며 죽으심의 이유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깊이 이해하지 않고 다른 일로 말미암아 이것을 대체한다는 것은 우리가 가장 우선시하며 중요할 것을 제쳐놓고 허드렛 일을 하는 것이며 불필요한 일에 온 힘을 기울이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고 우리 가운데 본질적인 것을 가르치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것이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며 우리의 수고나 또한 노력으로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앞서 바울이 이러한 것에 대하여 아브라함과 또한 다윗의 예를 통하여서 말한 바와 같이 이것은 일하지 않았는데도 주어진 것이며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가 가려진 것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화평은 말할 수 없는 은혜이자 복이며 또한 특별하고 특이한 기적과 같은 선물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강조하며 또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 얻은 후에 바로 다른 것으로 시선을 돌리지 않고 있으며 다른 것을 강조하고 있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바울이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여겼다면, 또한 그리스도의 죽음이 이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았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이후에 5장부터는 바울은 교회에서 직분을 맡고 직무를 맡고 책무를 맡아서 일을 하고 하는 것으로 우리의 시선을 돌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에 대하여 끊임없이 논증하고 증명하고 입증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러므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어간다는 것, 이것을 대해서 이것이 신자의 신앙의 목적이고 또한 신앙의 내용이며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답이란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이러한 가르침을 우리 가운데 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과의 화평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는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은 망각한 채 다른 것들에 주목하여 다른 것들을 앞에 놓으며 또한 많은 이들이 그것들을 붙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욕구와 또한 필요와 고민이나 또한 문제가 우선에 놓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예수님께 나오면 당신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며 그것을 성취하게 해주실 것이라 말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성경의 이러한 가르침에 대하여 그 자체가 틀렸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선으로 앞에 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가르침은 이단들에서 더 많이 가르치고 있으며 또한 다른 종교에서도 동일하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참된 복음은 그렇게 먼저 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문제를 내어놓기 전에, 당신의 어려움을 내어놓기 전에, 당신의 필요를 내어놓기 전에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화평이라고 말하는 것이 참된 복음입니다. 당신의 죄가 사함을 받으며 용서를 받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어야만 하는 것이 앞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나올 수 없으며 또한 하나님과 화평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어떠한 복도 누릴 수 없으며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하여 요한복음 9장 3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아멘. 이 말은 소경이 되었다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게 된 자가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주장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신다는 것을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라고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성경 전체는 이 고백이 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롭게 됨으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지 않는다면 그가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가 얼마나 온 힘을 다해서 간절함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응답되지 않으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떠한 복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하나님과 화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더욱 중요한 문제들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로마서 5장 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말의 첫 번째 문법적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즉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권면의 말인가 아니면 누린다라는 의미로서 누리고 있다는 의미인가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내용이 갈리죠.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권면, 누려야 한다, 누리라 하고 하는 권면, 해야 되는 어떤 것인가, 아니면 두 번째로는 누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미 누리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두 사이에 큰 차이점이 없어 보이지만 바울의 의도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들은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상기시키며 그러한 상태가 지속되며 또한 더 깊어지도록 하고자 하는 가르침입니다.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끝이 아니라 그것을 다시 상기시킨 것입니다. 너희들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알리는 것입니다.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태가 지속되어야 됩니다. 한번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화평케 되었다고 해서 그것을 끝이는 것이 아니라 단회적인 사건이라 지속적으로 우리는 더 누리도록 또한 깊이 누리도록 해야 된다는 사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 화평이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지도록 해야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 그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만들어서 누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둘째는 이 하나님과 화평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며 또한 주로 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님을 주로 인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화평은 성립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누릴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셋째로는 하나님과의 화평에 대하여 이 말의 분명한 의미가 우리가 하나님의 화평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빌립보 4장 6절과 7절 말씀 보도록 합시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여기서의 하나님의 평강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들이나 또는 고통과 시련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평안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로마서 5장 1절에서 말하고 하는 하나님과의 화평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의 문제들 가운데서 주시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문제에서 하나님께서 화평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더 이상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로 또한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이지 않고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고통이나 고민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화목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즉 이제야 비로소 인간은 모든 비참함에서 벗어나 하나님 안에서 안정을 취할 수 있으며 또한 평안을 누릴 수 있으며 쉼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존 번연의 경우, 철록종을 썼던 존 번연의 경우 18개월 동안 그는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전혀 평안을 얻을 수 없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그 당시에 그의 회고록에 보면 그의 영혼은 고뇌에 빠져서 고통 가운데서 눌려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죽어서 어떻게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을까 하는 고통스러운 미래에 대한 염려로 인해서 그의 영혼이 큰 눌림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화평은 이러한 영혼의 고난에서 쉼을 누리게 하며 또 안식을 얻게 하며 또한 평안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 살펴볼 수 있는 또 알 수 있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화평이라는 것은 죄인의 마음에 쉼뿐만 아니라 기쁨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자신을 원수로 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녀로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그는 이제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책임에 대하여 그 의무가 사라졌기 때문에 큰 짐에서 벗어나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하나님과의 화평은 구원에 대한 큰 확신을 얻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확신의 근거는 자신이 아닌 바로 자신이 주로 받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확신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이루신 일의 근거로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하고 명확하며 또한 온전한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반대하여서 거짓된 화평의 특징을 보면 첫 번째로 산데마니안 주의라는 주의가 있습니다. 가르침이 있습니다. 산데마니안은 이단인데요. 이들은 로마서 10장 9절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입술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어떤 사람이든지 나는 예수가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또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기만 하면 그것으로 구원을 받으며 영혼의 모든 것이 잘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이 산데마니안 주의입니다.
이렇게 진리를 인정하고 진리에 대하여 지적인 동의를 할 수 있을지라도 이러한 고백만으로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없다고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이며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일에 대해서 바울이 앞서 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 산데마니안주의가 이단이냐면 이들은 자기 자신들의 믿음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믿는다는 고백이 나를 구원할 것이라고 믿는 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은 내가 믿는다는 고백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믿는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하며 신뢰하며 그에게 자신을 의탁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더 중요하며 또한 그분에게 나의 모든 것이 달려 있음을 고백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분을 의지하려고 애쓰게 되는 것이며 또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며 그분을 닮아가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은 나의 주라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 앞에 순종하며 그분에게 따르며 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주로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에게 달려있으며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달려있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그래서 믿음의 행위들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자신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또한 자신이 믿는다는 고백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그분에게 의지하기 때문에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헛된 자만심이나 허영심이나 또한 자신감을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구원이 나의 입술의 고백에 달린 것이 아니며 내 개인의 확신에 근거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주님 안에 있는가 하는 것을 늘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짓 평화를 가진 자와의 차이점인 것입니다. 둘째로 거짓 평화를 가진 자들은 죄 용서에만 관심을 가질 뿐 거룩이나 또한 성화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지옥에 가지 않는 것 그 자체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그분의 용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거룩하게 하거나 또한 의로운 삶을 사는 것에 대하여 관심을 기울일 수 없는 것입니다. 경건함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이유도 또한 동일한 것입니다. 참된 평화를 가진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과의 화평과 또한 평화가 지속되기 위하여 부단히 애를 쓰며 그 안에 거하기 원하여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과 화평케 된 것이 너무나 큰 복이기 때문에 그 복을 잃어버리는 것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이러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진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억합시다. 누리는 것은 우리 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더 의지하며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누린다는 것은 지금 누리고 있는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둘째는 기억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더욱더 진보가 있게 진전이 있기 위해서 우리는 그 화목을 더 깊이하며 또한 그 화목이 더욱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 더 매진하며 노력하는 일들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화목하신 이유입니다. 더욱더 화목한 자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깊은 화목을 또한 연대를 연합을 이루기 위하여 애를 쓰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더욱더 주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시기를 위하여 간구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충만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또한 관계를 더 깊이 하며 그런 말미암아서 깊은 연합 가운데 있는 것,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는 것, 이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하신 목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가운데 있기 위하여 매일매일 끊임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신 화목에 대하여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 끝이 아니라 또한 그것으로 모든 것이 되어진 것이며 이제 더 이상 다른 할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 자로, 화목된 자로 더욱더 하나님과 화목을 위하여 애쓰는 자가 더 깊은 교제와 또한 우리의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 속에서의 화목이 더 진일보할 수 있는 날마다의 삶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화목을 맛보며 그 화목 가운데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서 참된 자녀된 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